안녕하세요. 성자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진으로 소개하는 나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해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나의 특성을 생각해보고 나와 사물의 공통점을 찾아 자신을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그럼 먼저 활동 순서를 소개해 드릴게요. 활동 1은 나의 특성이 담겨 있는 사물 찾기, 활동 2는 사물 속에 담겨 있는 내 모습 표현하기, 활동 3은 오늘의 활동을 하고 나서 배우고 느낀 점에 대해 쓰기입니다. 그럼 첫 번째 활동을 해볼까요? 첫 번째 활동은 나의 특성이 담긴 사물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자, 먼저 나의 특성을 생각해봅니다. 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수업 시간에 통통 튀는 생각을 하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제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지요. 또 수영하는 것을 제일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자신의 특성을 생각해 보았다면 이번에는 그 특성을 나타낼 수 있는 사물은 무엇인지 떠올려 봅니다. 통통 튀는 생각을 좋아하는 사람을 나타낼 수 있는 사물에는 스프링이 있을 수 있겠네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꿀벌이나 개미같이 집단 생활을 하는 동물을 떠올릴 수 있겠고요. 수영을 제일 잘한다면 고래나 물고기 같은 것이 있겠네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활동을 할까요? 두 번째 활동은 사물 속에 담겨 있는 내 모습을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앞에서 생각해본 나의 특성을 나타낼 수 있는 사물의 사진이나 그림을 찾아보세요. 인터넷이나 잡지, 신문이나 책에서 찾아 오려 붙이거나 자신이 직접 그려도 됩니다. 찾은 사진이나 그림을 학습지에 풀로 붙여보세요.
사진을 붙였다면 그 아래의 사물과 자신의 공통점을 써보세요. 바로 이렇게요. 자꾸만 감추려고 해도 통통 튀어나오는 나의 기발한 생각 어때요? 멋지지요? 재미있게 활동해 보았다면 맨 아래에 우리 꿈별이들이 이 활동을 하며 배운 것이나 느낀 점을 간단히 써보세요.
어때요? 와요. 잘할 수 있겠지요?
그럼 이제부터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즐겁게 활동해 보세요. 매일매일 큰 꿈을 함께 키워가는 서울성자초등학교 친구들 모두 힘내세요.